누적된 리뷰와 재구매율은 가장 솔직한 평가입니다. 그 기준으로 상위 세 가지를 골랐습니다. 삼 위 제품입니다. 리뷰 수는 많지 않지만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이 위 제품입니다. 입소문을 타며 빠르게 순위가 오른 제품입니다. 일 위 제품입니다. 다양한 연령층이 고른 베스트 아이템입니다. 단기 유행이 아니라 오랫동안 꾸준히 팔리는 제품이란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비슷한 제품 중에서도 유독 반응이 좋은 제품만 추려 소개해드렸어요. 판매 지표와 고객 피드백이 동시에 좋은 제품은 흔치 않죠. 구매 후기를 바탕으로 실질적인 만족도가 높은 제품을 엄선했습니다. 지금 소개한 제품들은 단순한 유행을 넘어선 지속력 있는 인기템입니다. 구매 전에 꼭 비교해 보셔야 할 핵심 포인트도 함께 확인해 보세요. 다양한 제품 중에서 이 정도 신뢰 지표를 갖춘 제품은 많지 않아요. 리뷰 수만 많고 내용이 없는 제품은 제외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꾸준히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제품만 모았습니다. 정리된 정보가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리뷰를 읽어보면 제품의 진짜 장단점을 알 수 있어요. 단순히 판매량만이 아니라 리뷰의 질과 만족도를 모두 고려했습니다. 가격과 기능, 리뷰 반응까지 종합해 확인하실 수 있도록 구성했어요. 단순 인기템이 아닌 실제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다음 영상에선 또 다른 카테고리의 추천 아이템을 소개해 드릴 예정이에요. 비슷한 제품들 사이에서 고민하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데이터와 사용자 피드백을 함께 고려해 정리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평가가 유지되는 제품이 진짜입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 제품들을 찾고 계시고 반응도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이 제품은 리뷰 수와 별점 모두에서 좋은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 트렌디하면서도 실용적인 제품 위주로 구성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